Hello, George. 무슨 일이에요, 선생님? 네? 우리 승현이가 또 꼴등이에요? Jesus Christ 아니에요. 야, 김승현, 니 원장쌤한테 들었는데 오늘 또 꼴등이라며, 이번에 전교에서.
아, 엄마 방해하지 마. 나 이거 승급전이야. 잘하면 Radiant 갈 수 있다고. 나 프로게이머 하면 돼, 커서. 엄마 눈 좀 떠봐. 아빠, 엄마가 의식이 없어. 119에 신고 좀 해줘.
어?
누나, 아파트 관리사무소에 있는 자동심장 충격기 가져와줘.
119죠? 여기 모산 아파트 107동 605호인데요. 성인 여성이 쓰러져서 심폐소생술을 지금 하고 있어요. 얼른 와주세요.
호흡 확인. 호흡 없음. 가슴뼈 중앙하부 압박 위치 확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임무 교대. 전원 on.
성인 모드입니다.
패드 부착.
침착하게 음성 지시를 따르십시오. 환자의 상의를 모두 벗겨주십시오. 필요하다면 상의를 찢어도 괜찮습니다. 환자와 접촉하지 마십시오.
분석합니다. 모두 물러나세요.
심전도를 분석 중입니다. 전기 충격이 필요합니다.
제세동을 실시합니다. 모두 물러나세요.
환자로부터 떨어지십시오. 깜빡이는 주황색 버튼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 괜찮아?
엄마, 내가 앞으로는 게임도 줄이고 공부도 열심히 할게. 사랑해.